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문화, 심리, 사회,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. 우리 티비조선 송가인님, 김호중님이 엠씨를 맡고 있는 복덩이들고 이 주 연속 시청률 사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이 주 연속 종편 예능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 송가인, 김호중, 복덩이 들고가 이 주 연속 사 퍼센트 이상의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. 지난 십육 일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복덩이 들고가 일부 기준 전국 가구 시청률 사 점 일 퍼센트 닐슨 코리아 기준을 기록했습니다. 첫 방송된 지난 구 일에는 사 점 육 퍼센트 시청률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. 시청률은 소폭 하락했지만 이날 방송된 종편 채널 방송 중 티비조선 뉴스에 이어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. 그리고 종편 채널 쇼 오락 예능에서는 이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한편 이날 방송에는 하늘의 도움으로 우여곡절 끝에 풍도에 입성한 복덩이 남매가 어르신들을 위해 흥가득 노래 선물을 선사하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. 그러면은 종합편성 예능 순위를 보겠습니다. 복덩이들고 티비조선 사 점 일 퍼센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복덩이들고 티비조선 이 부 삼 점 오 퍼센트 이 위입니다. 그리고 엠비엔의 우리들의 쇼텐 삼 점 사 퍼센트, 그리고 우리들의 쇼텐 삼 점 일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정도 차이 보면서 당당히 우리 김호중, 송가인님의 엠씨를 보고 있는 복덩이 들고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